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원 이야기와 약초 이야기 그리고 농장 이야기로 꾸려가는 동희보감 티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아, 구절초에 대해서 어, 채취 시기와 먹는 방법, 아, 그리고 아, 구절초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가을에 이 산이나 아, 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 구절초는 이 넓은 구절초라고도 하고, 또한 들국화라고도 하고, 아, 또한 구일초라고 하고, 선모초, 그 다음에 고봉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국화를 어, 통틀어서 아, 들국화라고 부른답니다. 는 한자로 어, 아홉 글자와 마디절자, 아, 그리고 어, 풀초자로 어, 쓰인데요. 어, 구절초는 그 마디가 아, 아홉 개까지 자라는데, 그 시기적으로 그 음력 구월 구일이면 마디가, 꽃은 아, 구월과 십일월에 줄기 끝과 이 가지 끝, 아, 가지 끝에서 피고요. 꽃을 지름은 오 센티미터에서 큰 꽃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또 구절초의 꽃말은 어머니의 그 사랑을 담고, 아, 또한 가을 여인. 아, 첫째, 구절초의 그 채취 시기는 어, 음력 아, 구월 구일쯤 약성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아, 이 약효는 온폭이 다, 아, 다 약효가 있어서 어, 채취를 하여서 햇볕에 말렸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둘째, 먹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정도 먹는 방법. 첫째는 그 이 꽃을 채취해서 햇빛에 말렸다가 차로서 우려 드시는 방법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 전초를 채취해서 어, 효소를 담는 것. 이 재료와 일 대일로 어, 어, 준비하셔가지고 어, 용기에다가 넣고 잘 밀봉해서 아, 백 일 동안 숙성시킨 후 예, 건져내시고, 어, 또 한 일 년 동안 아, 숙성시켜 가지고 효소로서 담금주, 아니 발효액을 이렇게 드시면 아, 좋습니다. 아, 또한 그 세 번째는 이, 이 국화는 그 온폭에 다 약효가 다 있기 때문에 채취시 말려셨다가 어, 자르신 뒤에 집에서 이제 차로서 어, 드시는 방법. 귀찮으면 이제 또 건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 이 리터 기준에 이 구절초 십 그램에서 한 이십 그램 정도 넣어가시고, 아, 중불로 팔팔 끓인 뒤에 한 오 분 정도 끓이신 뒤에 무지근한 불로서 어, 물이 한 절반 정도 어, 달아 드시면 아, 식혀가지고 아, 공복에 아침 저녁으로 차로 한 잔씩 드시면 좋습니다. 아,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꽃대를 채취해 가지고 어, 햇빛에 말리셨다가 술로서 어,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술 주도 한 삼십 도짜리 예, 이 말린 꽃 한 이백 그램 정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백 일 동안 아, 숙성시키고 흔데기는 건져 버리시고 아, 밀봉하셨다가 아, 이 드시면 아, 좋습니다. 특히 에, 남자는 이십 일 이상 어, 이렇게 어, 장복을 하면 어, 양기가 아, 준다고 어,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구절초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방에서는 구절초는 부인병과 순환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아, 특히 여성분들의 어, 부인병과 아, 수족냉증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아, 주로 몸을 덥게 하고 아이를 잘 갖게 되는 것이 구절초가 아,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아, 그 외에도 구절초에는 항암 효과와 아, 여성질환, 아, 위건강, 해독작용에 좋다고 합니다. 아, 주의사항으로서는 구절초가 이 체질에 맞지 않거나 너무 또 오랜 기간 아, 장복을 하는 경우, 어, 또한 과다 아, 복용 시 부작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 지금까지 아, 구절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